계속해서 우리가 다이오드를 사용한 회로들을 공부하고 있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clipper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lipper, clipper라고 하면은 어떤 waveform을 잘라낸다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clipper는요, 어, 이름이 기본적으로 positive clipper가 있고요. Positive clipper. 이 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에이씨가 있잖아요. 그러면 positive clipper는 이 positive 단을 잘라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positive clipper를 사용하면 이 positive 영역을 잘라낸다 라는 그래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반대로 negative clipper가 있겠죠. Negative clipper가 있고요. 그러면 에이씨 시그널이 있을 때 이 clipper는 어딜 잘라내냐면 negative 영역을 잘라낸다라고 했어요. 어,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어요. 자, 회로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에이씨 단이 있고요. 에이씨 단이 저항을 넘어서 다이오드를 하나 그려줍니다. 이렇게 달아주면 끝이에요. 자, 말이 뭐 이렇게 잘라낸다 이랬지만 실제로 그림을 보면 아주 간단하실 거예요. 자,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먼저 빨간색으로 그 에이씨는 positive 영역과 negative 영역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Positive일 때, negative일 때. Positive 때는 얘가 이렇게 오죠. 그러면요, 지금 다이오드에는 forward bias입니까? 노, 어, reverse bias입니까? Anode, cathode. Anode가 지금 positive 플러스 쪽이 지금 높죠. 그럼 이거는 forward bias예요. 지금 현재는 forward bias이기 때문에 얘가 on이 된 거예요. 그러면 on이 됐다는 것은 지금 그라운드가 여기 연결됐다는 겁니다. 단 다이오드에는 영 점 칠 볼트는 걸려 있겠죠. 영 점 칠 볼트보다 큰, 컸을 때 turn on이 된 거기 때문에 영 점 칠 볼트가 걸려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인풋이, 인풋이 이렇게 왔다. 이게 인풋이었다 라고 하면요. 지금 이 positive 영역에서 영 점 칠 볼트를 넘어가자마자 다이오드가 turn on이 됐으니까 그라운드랑 연결이 된 거예요.
이런 아웃풋을 갖게 되고요. Negative 쪽도 보겠습니다. Negative다. 여기 이쪽에 왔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다이오드 입장에서는 지금 reverse bias거든요. Reverse bias니까 turn off가 된 거죠. 그 말은 여기에 그냥 끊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웃풋은요, 그대로 이 아웃풋을 갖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 여기는 영 점 칠 볼트 그 위에 단은 잘린 거예요. 여기는 인풋에서 이제 없어진 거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게 positive clipper였어요. Positive clipper. Negative clipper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의 원리인데요. 저항 달아주고 어, 다이오드를 반대로 달아주는 거예요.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어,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플러스 단이 있다. 그리고 negative 영역이 있다. 여기 플러스가 오게 되면 지금 다이오드 입장에서는 reverse bias이기 때문에 off가 된다. 여기가 없으니까 아웃, 어, 인풋이 처음에 이렇게 들어갔다. 그러면 아웃풋 같은 경우 같은, 아웃풋 같은 경우는 여기가 그대로 지금 다이오드가 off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죠. 아웃풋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이너스 영역일 때, 자, 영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그러니까 forward bias가 되겠죠. 자, 여기가 anode, cathode, 이 부분 아직 헷갈리시면 앞쪽에 다이오드 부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Forward bias이기 때문에 on이 됐어요. On이 됐다는 건 뭐냐면 이 회로가 여기 그라운드랑 쇼트가 됐다는 거예요. 단 영 점 칠 볼트는 걸리겠죠. 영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영 점 칠 볼트, 마이너스 영 점 칠 볼트는 걸리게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영 점 칠 볼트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칠 볼트 이렇게 걸리게 되고 요 인풋은 없어지게 되겠죠. 최종적으로 여기는 어, negative clipper의 아웃풋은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영 점 칠 볼트, positive clipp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영 점 칠 볼트 여기에 걸려 있을 거고요. 자, 이거는 이제 뭐 second, 어, second approximation에 따라서 영 점 칠 볼트를 했던 거고요. Ideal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냥 뭐 flat하게 그려도 무방하겠, 무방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positive clipper, 그 다음에 negative clipper에 이어서 세 번째로는요, 저희가 어, 다른 게 아니고 biased clipper 배워볼게요. 어, 마찬가지 원리인데요. 지금 이 clipping하는 이 지점을 지금 조절할 수 있는 회로거든요. 자, 한번 보면요.
뭐 이런 거예요. 똑같은데 이 회로에 걸리는 전압을 조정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십 볼트 이렇게 해서 이 중간에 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여기가 일 케이, 이렇게 해볼까요? 이 케이, 뭐 팔 케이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십 볼트를 알원과 알투 전압 강하, 어, 전압 분배 법칙에 따라서 요쪽은 이 볼트, 요쪽은 팔 볼트 걸릴 거라는 걸 저희가 계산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계산, 계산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 볼트, 팔 볼트 될 거고요. 그러면 이 회로가 지금 연결된 곳은 이 포인트는 어디냐면요. 지금 그라운드랑 비교해 봤을 때 이 볼트 지점에 연결이 된 겁니다. 다이오드의 어, cathode 쪽이 이 볼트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럼 여기가 지금 이 볼트가 걸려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알엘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시그널이 예를 들어서 뭐 십 voltage peak to peak이라고 우리가 해볼게요. 그러면 십 voltage peak to peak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이 voltage는 오 볼트가 될 거고요. 이쪽도 마이너스 오 볼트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야지 peak to peak으로 봤을 때 십 voltage peak to peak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지금 만약에 지금 이 볼트가 걸려 있잖아요. 그리고 다이오드가 turn on 되려면 얼마의 voltage가 필요합니까? 최소 영 점 칠 볼트의 forward bias가 필요하죠. Forward bias가 되려면 여기가 이 점 칠 볼트, 이 점 칠 볼트가 될 때 여기 turn on 된다는 뜻이에요. 맞나요? 자, 그러면 이 에이씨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negative 영향을 가질 텐데, 자, 플러스 쪽을 보면 쭉 올라가다가 일 볼트일 때 turn on 됩니까? 안 되죠. 일 볼트, 여기 일 볼트지만 어, reverse bias예요. 이 볼트일 때 동등하고요. 이 점 칠 볼트가 됐을 때 비로소 turn on 되기 시작해요. 삼 볼트 turn on이죠. 사 볼트 turn on. 이 점 칠 볼트 이상부터는 ground short가 됩니다. 자, 그 얘기는 일로 전류가 흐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영 점 칠 볼트가 걸릴 거니까 알엘은 계속 이 점 칠 볼트를 갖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점 칠 볼트 이상부터는 이 점 칠 볼트가 된다. 그러면 이 점 칠 볼트, 자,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릴 수 있겠네요. 여기가 이 점 칠 볼트, 이 점 칠 볼트 지점에서 clipping이 되고요. Negative 때는 turn on이 되지 않을 거니까 이렇게 그대로 되겠습니다.
이런 그래프가 되겠네요. 이 점 칠 볼트. 그렇죠? 이거는 이제 biased positive clipper였고요. 반대로 한다면 biased negative clipper가 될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종류는 좀 점, 어, 좀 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지만 어, 좀 생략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볼 거는 combination 보겠습니다. 이것도 새로운 내용은 아니에요. 하지만 회로에서 positive와 negative를 동시에 썼을 때 뭐 여기는 그라운드 놓고요. 아이고, 이렇게 놓을게요. 자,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뭐였죠? Negative clipper고요. 이렇게만 보면 positive clipper예요. 그래서 negative와 positive가 공존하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보면 플러스 영역과 negative 영역 또 보겠습니다. 여기 플러스 영역이었다. 여기 같은 경우는 reverse bias죠. 그래서 off고요. 여기는 forward bias니까 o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positive 영역일 때 얘는 없는 거랑 마찬가지고 이쪽 다이오드는 영 점 칠 볼트가 걸릴 거니까 알엘은 똑같이 영 점 칠 볼트가 걸리게 돼요. 그렇죠? 평행하니까요. Negative 영역에서는요. 이쪽은 영과 negative, 그래서 forward bias고 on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쪽은 지금 마이너스 그리고 이쪽 anode 방향, 아, cathode 쪽이 그라운드 연결되어 있으니까 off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없는 거랑 마찬가지고 여기 때 걸리는 마이너스 영 점 칠 볼트만 똑같이 알엘에 걸리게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인풋이 여러분 이렇게 있을 때 아웃풋은 어떻게 되냐면 posi, positive 영역일 때는 얘가 깎아먹어서 clipping해서 이렇게 되고요. 지금 negative일 때는 이쪽 다이오드가 clipping을 역할을 해서 clipper 역할을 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아웃풋을 예상해 볼 수가 있 겠습니다. 만약에 이쪽에다가 저희가 추가로 어, 어, 여기다 해볼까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그라운드가 아니라 사 볼트다 이런 걸 달았어요. 사 볼트짜리를 달았다. 그럼 얘가 on이 되기 위해서는 사 점 칠 볼트가 필요하겠죠? 이런 경우는 뭐 사 점 칠 볼트 마이너스 영 점 칠 볼트 이런 그래프 아웃풋을 갖게 될 겁니다. 네, 이상으로 clipper 회로에 대해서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